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유월달에 집안 여기에 생수병 하나만 둔다 하더라도 운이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니 집안에 무슨 물 하나만 둔다고 운이 좋아지겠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이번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한번 실천해 보세요. 실제로 생수개운법이든 소주병 개운법이든 하고 나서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런 분들이 아주 많으시거든요. 다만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다 하더라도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고 한 달이 지나간 것만 하더라도 좋은 운이 계속 쌓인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양력 유월달은요, 을사년 임오월이라 그래서 임오라는 글자는요, 천간과 지지 따로 떨어져 있지만 이것이 정임합화목이라 그래서 천간과 지지가 합을 하는 그런 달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합을 하는 그런 달에는 이때까지 꿈꿔왔던 그런 일이 생기거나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좋은 일이 생기거나 어떠한 위기를 통해서 그것이 좋은 일로 생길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임오월이기 때문에 꽤나 좋은 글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요, 생수개운법과 소주병 개운법을 같이 하시면 됩니다. 조건은 뭐냐면 술을 드시는 분들만 소주병 개운법을 하시고 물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생수 개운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 사주에 수기운이 많다, 화기운이 많다, 비방세에 뭐가 적혀있다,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비방세는요, 미신왕국에서 판매하는 부조를 구매하시면 거기에 나에게 필요한 기운이라든지 좋은 뭐 용신 그런 것들이 나가는데요, 유월달은 그것이 전혀 상관없습니다. 소주병과 생수병 개운법을 둘 다 하시면 되는데 이 생수병 개운법의 기간이 있는데요, 양력 유월 오일 망종부터 양력 칠월 칠일 소서까지 이것을 두시면 되는데요. 칠월 칠일이라고 했지만 칠월 육일이 일요일입니다. 시작 시기는 유월 오일이 지나서 언제든지 하셔도 되지만 이 생수나 소주병을 치우는 시기는요, 칠월 칠일까지, 칠월 육일이 일요일이니까 일요일날 다 해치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칠월 육일이 일요일이잖아요. 잊지 않고 소주병을 두신 거는 다 드시고 생수병을 드신 것도 그날 다 드시는 것이 이 개운법의 마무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생수병 개운법에 왜 소주병을 말씀드리냐 하면 이 다음 영상이 소주병 개운법인데요. 생수병만 하시고 소주병을 하지 않는 분이 계신데 양력 유월 달에 한해서 만약에 술을 좋아하신다, 음주가무를 좀 즐기신다 그러면 생수병 개운법과 소주병 같이 하셔라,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유월달은 천간과 지지가 합생을 하는 달이기 때문에 이 생수병 개운법을 하면요, 집안의 수기운을 적절하게 잘 깔아줘가지고 재물운이라든지 귀인운이라든지 어떤 일이 크게 반전할 수 있는 횡재수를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일단 집안 정중앙에 서서 나침반을 켭니다. 나침반을 켠 다음에 남동쪽이나 남쪽에 생수 한 병을 두시면 되는데 이 리터짜리 두셔도 되고 뭐 오백 밀리리터라든지 아니면 뭐 병에 든 생수라든지 뭐든 상관없습니다. 양력 유월달은 최대한 본인이 드시고 싶은 물, 좀 비싼 것도 괜찮습니다. 물 한 병에 만 원이 넘는 것도 있고 이삼천 원 넘는 것도 있거든요. 금액은 상관없고 본인이 평소에 드시고 싶었던 물을 제가 말씀드린 남쪽이나 남동쪽에 유월 오일 이후에 두시면 되는데, 만약에 제가 말씀의 위치가 화장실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집안 정중앙 기준으로 남쪽이나 남동쪽이 만약에 화장실이다 그러면 피하시고, 화장실만 아니면 뭐 안방이든 베란다든 어디든 둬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햇빛이 너무 강한 곳에 두시면 이 물이 약간 좀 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햇빛이 가급적 많이 안 들어오는 선선한 그런 곳에 보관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침반을 볼 줄 모르신다 그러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위치 중에서 택 일을 하셔서 두시면 됩니다. 식탁 있는 분들은요, 좌식이든 입식이든 상관없이 모서리 있으면 모서리, 받침대 모서리 중에서 아무데나 잘 안 보이는 곳에 생수병을 한 통 두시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집에 있는 거 쓰시면 안 되고 마트든 편의점이든 슈퍼 가셔서 한 통을 새로 사오셔야 됩니다. 유월 오일 전에. 식탁에 애매하다 그러면요, 현관 출입문을 들어와서 현관 출입문에서 신발을 딱 벗고 집으로 들어오잖아요. 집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오른쪽 중에서 가장 가깝고 서늘한 곳에 두시면 되고요. 여기도 만만치 않다 그러시면 공기청정기나 에어컨 근처에 두셔도 좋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생수나 소주병 두실 때는 상표가 안 보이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이 생수병을 제가 말씀드린 위치에 두시고 소주병은 제가 내일 올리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그 영상을 참고하신 다음에 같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도 저도 둘 곳이 없다 그러시면요, 여성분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화장대 거울 바는 데 있잖아요. 거울. 내가 화장대 앞에 앉아서 왼쪽 편에 만만한 곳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생수를 유월 오일 날 딱 두시고 그 이후에 두셔도 상관없고, 치운 날짜는 칠월 육일 일요일 날, 일요일이 끝나기 전에 생수 한 통을 다 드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지를 보시면요, 부적 아홉 장이 보입니다. 이 아홉 장이 한 세트로 해서 판매가 되는데요. 보통 점집이나 철학원 가셔서 부적 하나 구매해도 오만 원에서 백만 원 되는 데 많잖아요. 맞죠? 아홉 장을 다 같이 가져가시는데 단돈 사만 천 원밖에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사주에는 목화, 토, 금수란 것이 있는데 나에게 필요한 기운을 정확히 지니고 다녀야 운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부적은요, 재물운, 횡재수, 건강운, 문서운, 부동산운 그런 것들이 많이 올려주는데, 이 부적과 더해서 비방서라는 것이 같이 나갑니다. 비방서가 뭐냐면요, 여기 보이신 것처럼 나에게 필요한 행운의 색상이 뭔지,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뭐 천원짜리 개운법, 오천원짜리 개운법, 아니면 금반지 개운법 이런 식으로 내 사주에 맞춤형으로 부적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비방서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의 사주를 보고 행운을 주는 그런 개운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계속 다 작성해서 보내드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행운의 번호 있잖아요. 나의 사주에 필요한 기운에 맞는 숫자와 더불어서 구성기약에서 행운을 준 숫자를 접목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행운의 번호를 두 개씩 만들어 드리니까요. 이것만 하더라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일 번부터 구 번 부적까지 어떤 것을 지니고 다니면 좋냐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적의 사이즈가요, 딱 신용카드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용카드는 황금 비율이라 그래서 사람에게 가장 안정감을 주는 그런 크기이기도 하고요. 지갑에 딱 놓고 다니면 가장 좋기 때문에 일 번 카드부터 구 번 부적 카드까지 본인에게 추천해드리는 그런 부적은요, 지갑에 놓고 다니시면 되고, 나머지 부적이 있을 거 아니야, 맞죠? 남은 부적은요, 제가 복주머니를 보내드릴 건데 이 복주머니 안에 넣어 두셨다가 제가 매달 천원짜리 지폐라든지 오천원짜리 지폐라든지 그런 개운법처럼 말씀드리잖아요. 그 제위라 그래서 재물운 올려주는 그런 위치에다가 제가 어디에 주면 좋은지 그런 식으로 이 부적 아홉 장 모두를 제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하나 구매해 두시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댓글에 사이트를 다 놓겠습니다. 링크에 들어가셔서 뭐 카드 결제를 하시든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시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정말 심사숙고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